그래서 귀인 만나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. 인연이 딱 이렇다 저렇다 단정 지을 수 있는 거면 얼마나 좋아. 근데 그러질 못해.
자, 오늘은 귀인이라는 게 저희가 쉽게 구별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잖아요.
맞죠, 맞죠.
혹시 뭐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뭐 따로 있을까요?
없어.
없어요?
응.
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? <laughs>
우리 어른들이 여기 오면은요 꼭 하는 말이 있어요. 누구한테는요 똥차고요. 누구한테는 비싼 차예요. 이런 말 하잖아. 구별하는 방법은 크게 없어. 근데 이거는 딱 맞아요. 내가 이 사람이랑 작은 얘기거리를 해도 웃음이 나고, 내가 이 사람이랑 요것저것 나눠줘도 아깝지 않고 행복하고 사랑스럽고, 그러면 그 사람이 나한테는 귀인인 거예요. 응, 같이 있어도 행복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옆에 앉아 있어도 따뜻하고 편안하고, 그러면 그 사람이 자기한테는 귀인인 거고 사랑하는 사람이 또 귀인인 거고 그런 거죠.
근데 이제 어른들의 세계에서는 그게 흔한 일은 아닐 수도 있잖아요.
응.
왜냐면
그래서 귀인 만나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. 인연이 딱 이렇다 저렇다 단정 지을 수 있는 거면 얼마나 좋아. 근데 그러질 못해. 돈처럼 보여지는 것도 아니고 하다못해 뭐라 해야 될까, 사랑하는 것처럼 말을 해주는 것도 아니고 좋아한다고 표현되는 것도 아니고, 그러니까 최고 어려운 게 귀인 만나는 거예요. 근데 내가 이제 보편적으로 크게 모든 사람들한테 얘기해 주는 거는 그 사람이랑 있을 때 네가 행복하냐 안 행복하냐, 아니면은 당사자가 그 사람을 있을 때 편안하냐 안 편안하냐, 나도 이것부터 보고 그 사람이 너한테는 귀인이다 아니다 얘기해 주는 거지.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랑 있을 때 편안을 해야 돈도 따르는 거고요. 이 사람이랑 있을 때 뭔가가 내가 웃음꽃이 돼야 그 운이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무조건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같이 이렇게 두고, 만약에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 안에서는 여기 오신 분이 이 사람이랑은 행복할까? 그리고 이 사람이랑 이렇게 있었을 때 도움이 될 만한 사람인가? 편안한 사람인가? 같이 가도 부자가 될 수 있는 관계인가? 이런 걸 많이 봐줘요. 그래서 사업 같은 것도 나는 분명히 얘기해줘요. 둘 다 잘 벌 사람인데 둘 다 사업적으로도 서로 도움이 되고 잘 벌 수는 있는데 둘이 같이 있으면 행복하지가 않아서 빠닥난다고 많이 얘기해요. 그래서 나는 사업하는 분들한테도 그렇게 많이 얘기해드려.
그러면 둘이 뭐 이렇게 만나서 행복한 건 아닌데 둘이 어떻게 돼가지고 돈을 잘 벌어요.
응. 응.
그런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?
그치. 당장은 잘 되지. 당장은 잘 되는데 그걸 어떻게 끌고 가냐는 거지. 못 끌고 가지. 왜냐면은 당장 돈만 보고는 앞에 이렇게 이렇게 서로 간다만 어느 순간 발이 안 맞아요. 그래서 나는 꼭 얘기를 해. 지금 당장 코앞에는 재물운이 맞아서 간다고는 해. 근데 서로에게 귀인은 못 된다고 그래요. 귀인이랑 그 둘이 갖고 태어난 재물운이 맞는 거랑은 다른 거야. 그래서 여기 엉아야가 얘기하는 거는 둘이 서로 귀인이 안 되어도 재물운이 잘 맞으면 그렇게 당장은 돈을 잘 벌 수가 있어. 하지만 귀인은 내가 만났을 때, 응? 나한테 크게 불려주는 건 없어도 사람적으로 내 마음이 행복하게 그렇게 해주는 사람이 귀인이다라고 생각하는데, 그래서 인자가 들어가는 거지. 이제 귀인을 어떻게 알아봐요? 이 사람이 저한테 귀인이에요 아니에요? 묻기 전에 내가 모든 사람들한테 귀인이 될 수 있을까를 먼저 물어봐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이 사람 저 사람한테 귀인이 되려고 많이 많이 노력했으면 좋겠어요.